안녕하세요. 전미애가 간다. 인왕산에 왔습니다. 전망대처럼 좀 높은 곳에 왔더니 와, 저기 남산도 보이고요. 서울 시내가 한눈에 이렇게 좀 비쳐 보이네요. 기분 좋아요. 저는 인왕산에 가보고 싶다 가보고 싶다 그랬는데 정말 걸어서는 처음이에요. 근데 이렇게 가까울 수 있나 할 정도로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네요. 가는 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기분이 좋아지는 인왕산. 전미애 맛있는 이야기 전미애가 간다. 이 길로 가면 전망 쉼터가 있고요. 저는 높은 곳으로 한번 가고 싶어요. 와, 인왕 배드민턴장이 있고요. 청운 효자동, 저는 청운공원으로 가보겠습니다. 삼 킬로미터. 멋있어요. 다행히 이쪽은 눈이 좀 녹았는데 어디로 가야 될까요? 아, 고민되네. 어디로 갈지. 저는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삼 킬로미터 정도 얼마나 걸려요? 저 꼭대기까지?
네?
꼭대기까지 얼마나 걸려요?
꼭대기는 안 갔는데.
안 갔어요? 아, 그럼 여기, 여기가, 네?
네, 책방 갔어요. 서점 있어가지고.
아, 서점 있어요?
카페. 네.
아, 예, 예, 감사합니다. 서점 카페를 한번 가볼게요. 제가 찾는 곳이긴 한데, 와, 서점에 가서 책 한 권 읽고, 와, 조심히 내려야겠다. 이 돌들이 장난 아니에요. 길을 가면 제가 찾던 서점, 유명한 서점이 나오고 카페가 있어요. 바로 저긴데, 와, 맛있는 차 한잔 마시고 책도 보고 오겠습니다.